자, 얘들아, 선생님 목소리가 조금 별로지. 봄이 왔다는 표시지. 선생님이 알러지가 심해서 목소리가 이렇게 봄마다 변하는데 그래도 할 건 해야지. 3월 모의고사 얼른 정리 한번 해보자. 이번에 얘들아, 공통 21번과 22번 요 문항에서 오답률이 너무 높던데 선생님 생각했을 때 이번 21번과 22번은 너희 충분히 다 할 수 있는 거야. 조금만 생각해보면 할 수 있는 맞출 수 있는 문제였거든. 그리고 22번은 뭐 아무튼 친구도 너무 많던데 21번은 특정하게 정답을 이렇게 동일하게 이야기 많이 하더라고. 그거 왜 그런지 한번 생각해보자. 자, 선생님이 요 21번 유형 정말 많이 강조했었지. 요 한 3, 4년 사이에 모의고사랑 수능에서 이 문제를 너무 좋아해. 자, 수열에 뭘 하는 거? 역산을 하는 거. 자, 우리는 보통 수열 1번, 2번, 3번 이렇게 이동하잖아. 근데 이거는 거꾸로 오는 거지. 역산. 됐지? 자, 찾아보자. 자, 첫째 항이 자연수라는 제한이 있고 이 자연수를 기준으로 an 플러스 1을 어떻게 만들었어? 앞에 항이 3보다 크거나 같았다면 나누기로 했고 앞에 항이 3보다 작았다면 그냥 10으로 만들어 달래. 근데 우리는 a6가 2인 상황에서 가능한 a1이 얼마였냐를 묻고 있는 거야. 자, 너네 잘 생각해봐. 우리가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는 역산을 하기 전에 자기 수열이 어떻게 변하는지 먼저 찾자. 그래야지 그걸 인식해야지 역산을 훨씬 쉽게 할 수 있거든. 자, 선생님 a1을 6이라고 생각해볼게. 그래서 a1 6이면 3 이상이지. 그럼 얼마 되겠어? a2는 1로 나눈 거니까. 요거 자기 번호로 나눈 거야. 6이지. a2가 2니까 a3는 3이고 a3가 3, 3 이상이니까 a4는 1이 되고 a4는 3보다 작으니까 a5는 10이 되고 요거 이해했지? 이렇게 숫자가 나오는 거야. 근데 얘들아, a1이 k잖아. 이 임의 k가 얼마인지 알아? 모르지. 그러면 나눠야 돼, 얘들아. 어떻게? 만약에 이 k가 3보다 작았다면, 초항이 3보다 작았다면 a2는 그냥 10이 됐겠지. 근데 k가 3보다 크거나 같았다면 a2는 얼마야? 그대로 1로 나눈 k가 됐겠지. 됐지? 자, 그 다음에 a2가 10이면 여기서부터 얘들아 숫자가 나와. a2가 10이면 a3는 10을 2로 나눈 5가 될 거고 a4는 5를 3으로 나눈 3분의 5가 될 거고 이렇게 진행을 하겠지. 근데 얘들아, a2가 k 몇 대? 3 이상이지. 왜냐면 여기 3 이상이었잖아. 그럼 a2가 k면 a3는 나뉘지 않고 얼마가 되겠어? 그리고 2분의 k 아니라 조심하자. 2분의 k가 나왔어. 근데 얘들아, 이거 3 이상이 아니야. 모르지. 나눠야 돼 또. 이렇게 우리가 마인드맵 그리듯이 하는 거야. 여기까지 됐지? 자, 그랬을 때 이제 우리 원래 문제를 한번 풀어보자.